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실패보다 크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수요 저녁 예배 있습니다. 우리 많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렸을 때 들었던 성경의 많은 이야기들 중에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우리 선생님들이 들려주셨을 때 가장 제 기억에 많이 남아있고요. 또 한 가지가 바로 삼손의 이야기였습니다. 삼손은 굉장히 만화 영화에 등장할 법한 아주 독특한 캐릭터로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삼손은 공과 과가 아주 명확하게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삼손의 뒤후의 삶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오늘 본문에는 삼손이 어떤 경위로 출생하게 되었는지 삼손의 출생에 대해서 13장 한 장에 걸쳐서 사사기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인생의 출생에 대해서 이와 같이 한 장을 할애한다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것입니다. 삼손이 태어나게 된 것은 마노아와 그의 아내 삼손의 어머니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어떻게 삼손이 태어날 것이고 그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하나님의 현현이 나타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남편 마노아와 아내 삼손의 어머니에게 사자가 나타나서 만나고 대화하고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다 읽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독특한 방법으로 삼손이 태어날 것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굉장한 위인이 태어나는 것처럼 성경의 한 장을 전부 다 할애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잠깐 사사기 초반에도 언급을 했었지만 여호와의 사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신학적으로 논란이 좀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삼손의 부모님에게 나타났던 이 여호와의 사자, 많은 사람들이 해석이 좀 갈립니다. 하지만 우리 개혁주의 계통에서는 이 여호와의 사자가 예수 그리스도 성자의 현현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는 것이 강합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여러분이 읽어보셨지만 이름을 물어보니까 이름을 얘기하지 않고 기묘자라라는 표현을 쓰죠. 이 기묘자라는 표현은 사사기 어디입니까? 이사야서에 보면은 메시아의 탄생을 예고할 때 그의 이름이 기묘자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들이 나중에 제사를 드릴 때 불꽃처럼 하늘로 승천해서 이 여호와의 사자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신의 모습을 갖고 있고 또 이들이 마지막에 우리가 여호와를 보았다라고 고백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또 본인이 하나님 입장에서 말을 하기 때문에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이전에 활동하셨던 성자의 활동으로 보는 견해가 강하다라고 말씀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천국 가서 그것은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확인이 되겠지만 말이죠. 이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탄생을 직접 예고해 줬다라는 것은 굉장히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삼손의 인생은 이렇게 화려하게 출생을 했지만 사실 그의 인생은 굉장히 부끄러운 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삼손의 성격을 만약에 본다면 아마 우리가 옆에 같이 있으면은 같이 친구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안 들 겁니다. 삼손의 캐릭터가 어떻습니까? 분노가 많은 사람이죠. 복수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성욕을 제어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정을 함부로 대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욕망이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정복하기도 하고 이방인들과 전쟁에서 이기기도 했지만 그의 삶의 인격적인 모습은 하나님의 영광을 아주 많이 가렸습니다. 얼마나 많이 타락한 삶을 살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할 것은 이런 삼손의 인생을 돌아볼 때 삼손이라는 한 인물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선택으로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나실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나실인으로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실인이라는 그런 학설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가 성화를 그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를 길게 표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서 마지막에 사사라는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니까 왕, 제사장, 선지자 삼중직을 다 사사가 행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 죽을 때 이방 이 블레셋 사람들을 성전에서 무너뜨림으로 자기 자신이 거기 같이 죽으면서 대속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삼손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하기에는 참 너무나 인격적으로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 것은 예표는 실체가 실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카톡으로 누군가 생일 있을 때 Happy birthday 하고 보낼 때 거기 케이크 모양이 있죠. 케이크 모양은 진짜 케이크의 예표 모형이잖아요. 여러분이 케이크 모양을 거기 보낸다고 해서 상대방이 정말 내가 케이크 받았구나, 아 이거 먹어야겠다, 입에다 갖다 대지 않습니다. 냄새도 안 납니다. 맛도 없습니다. 케이크는 아니에요. 그러나 케이크의 모양을 줌으로써 그 사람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전달이 되는 거죠. 예표의 삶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예표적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작은 예수라고도 하고 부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문득 가끔씩 여기저기서 보여지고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부분적으로 드러나게 되죠. 삼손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손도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지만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는 오점이 많고 부끄러운 점이 많지만 그의 삶에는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이렇게 오시고 이런 역할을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표적 삶을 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표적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삼손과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삼손이 태어날 때 이렇게 화려한 모습으로 태어난 것은 마노아나 삼손의 어머니는 사실 몰랐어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식을 통해서 이런 일을 행하실지는 전혀 알지 못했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예언이 그들에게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 우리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뭔가를 하시겠구나 알게 됐죠. 준비되지 않은 마노아와 삼손의 부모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마노아는 하나님을 천사인지도 모르고 대접하려고 했었습니다. 계속 질문하고 그분이 누군지 이해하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해하지 못했죠. 이름조차 제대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인간의 이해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 믿고 싶어서 믿으신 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삼손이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삼손을 아셨고 삼손을 보내셨고 삼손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실 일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셨고 여러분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여러분을 위한 구원의 사역을 시작하시고 지금도 진행하시고 완벽하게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예표적 삶을 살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완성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수요일날 사도신경 강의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창조주라는 것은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디자이너입니다. 크리에이터입니다.
기획 단계부터 시작해서 진행과 결말까지 창조주가 하시죠. 창조주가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영광 돌리지 못하고 실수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마치 삼손의 삶을 하나님의 관여하시고 시작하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시작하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완벽하게 드러나지지 않고 그려지고 보여지지 않을지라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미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갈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마노아와 삼손의 아버지와 삼손의 어머니의 대화를 보면 재미있는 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보면은 죽는다라는 사고가 있었어요. 왜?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고 우리는 죄인이니까. 그래서 마노아가 나중에 승천한 성자의 현현을 보고 나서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아, 우리가 하나님을 봤으니까 이제는 죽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디 나옵니까? 우리 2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13장 22절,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자, 그러니까 삼손의 아버지는요, 성경에 대해서 좀 알고 있던 거예요. 이스라엘의 율법에 대해서 지식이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을 보면 죽는구나, 죄를 지면 죽는구나 라는 것을, 죄를 지면 죽는구나 라는 교리적 지식은 마노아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지혜가 없었어요. 우리 마노아의 아내였던 우리 삼손의 어머니의 대화를 한번, 답변을 한번 보십시오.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자, 여러분, 남자보다 여자가 지혜롭죠? 남자는 지식은 있지만 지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아내가 지금 그 지식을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남편 보세요. 하나님을 보면 죽는 거는 맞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려고 했다면 우리의 제사를 받지도 않았을 거고 우리에게 이러한 아들이 태어난 것을 하나님께서 고하지도 않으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었으니까 이런 계시의 말씀도 우리에게 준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면, 내 인생을 보니까 삼손처럼 적개심과 분노심과 자기중심과 원수를 갚는 것과 여러 가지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는 우리 인간의 본성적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실망합니다. 나를 통해 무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 내가 무슨 장로의 직분을 감당하고 내가 무슨 권사와 집사의 직분을 감당할까? 하나님, 이런 모습 가지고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에 삽니까? 하나님이 계신 건 맞습니까? 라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삶을 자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다면, 복음에 대한 지혜가 있다면, 성경에 대한 지혜가 있다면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나 같은 인생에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나를 택하시고 부르셨고 내가 예수 믿고 여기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뭔가 하시겠구나, 나를 택하셨구나, 그분이 나의 창조주이시구나, 나의 시작이 되셨으니 마지막도 되시겠구나. 복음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요? 삼손의 어머니가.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삼손의 어머니의 신앙의 고백은 복음에 대한 믿음의 반응이고요, 삼손의 아버지의 이야기는 교리적 율법의 내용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복음을 받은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삼손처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이다, 시작을 하셨으니 끝도 보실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우리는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하나님은 실패할 인간을 통해서도 자기 자신의 뜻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화려하게 시작한 삼손의 인생이었지만 삼손의 실패와 심각한 타락을 경험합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요, 그러한 정말로 죄 많은 삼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24절을 한번 보십시오. 13장 24절과 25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뭘 줬습니까? 복을 주시더니 25절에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이 복을 주셨고요, 하나님의 영이 그의 삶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완벽하진 않았어요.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가 삼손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손의 삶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삼손의 실패보다 더 큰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실패보다 더 큰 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부족함보다 더 큰 것이 하나님의 여러분을 책임지시겠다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삼손이 받은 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에 삼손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를 사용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기록은 안 돼 있지만, 여러분의 부모님들은 기억 못하실지 모르겠지만 삼손과 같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출생의 축복의 이야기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름을 아셨고 여러분들에게 복을 내리셨고 여러분의 인생의 어느 지점에 주의 성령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하나님 믿게 하시고 회개도 하게 하시고 넘어지긴 하지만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은혜로 우리 인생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삼손은 마지막에 결국에는 여자에게 혹해가지고 자기의 비밀을 다 주고 눈도 뽑히고 머리도 잘리고 비참한 삶을 감옥에서 살게 됐지만 마지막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쓰임받는 사사로 결론을 짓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는 삼손처럼 참 어리석고 부족하고 자격이 없다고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조차 연약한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을 통해서 그분의 뜻을 이루고 계셨다는 사실을 인생의 뒤를 돌아보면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랑할 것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게 됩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실패나 연약함 때문에 낙심하고 계신 분 없으십니까? 혹시 악한 사단들이 여러분들을 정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너 그런 모습으로 무슨 은혜 받는다 그래? 그런 모습으로 무슨 직분자 감당한다 그래? 그런 모습으로 어떻게 성령 충만할 거라고 생각해? 성경을 읽는다고 은혜가 될 줄 알아? 기도한다고 하나님의 영이 임할 줄 알아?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반대하는 악한 영들의 거짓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실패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이미 시작하신 은혜의 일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 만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삼손의 삶처럼 여러분을 시작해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어떻게 마무리하실 것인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내 모습에 내 자신의 모습을 보고 낭망하고 쓰러지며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를 무색하게 하지 마십시오. 악한 영들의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종결 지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붙잡고 우리는 오늘 하루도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여러분의 인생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붙잡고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